좀 나오시라 하죠.
아니 우리가 전달해주고 그냥 갈게요.
아니, 우리가 정당한 요구를 좀 봐야 될 거 아니야.
어?
보지도 않고 무조건 거부한다?
이월 십오일 언론 보도에 따르면 윤석열 후보의 국민의힘 선거대책본부는 사대강 재자연화는 친수관리와 이용 측면에서 비효율적이라는 이유로 현 정부의 국정과제 중 지속가능한 국토환경 조성 과제를 폐기하겠다고 선언했다. 잠시나마 우리 낙동강 유역의 시민들은 눈과 귀를 의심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낙동강을 비롯한 사대강 자연성 회복 정책을 폐기하겠다니 믿기지 않았던 것이다. 낙동강은 이천, 지난 이천십이 년 이명박 정부가 추진한 준설과 보호건설 등 사대강 사업으로 인하여 여름이면 녹조라떼가 된다. 지난해 칠월과 팔월 사이 약 한 달, 약 한 달간 낙동강과 금강 녹조 실태를 조사한 결과 녹조가 뿜어내는 독성 마이크로시스틴이 강물에서 최대 칠천 피피비가 검출되었고 금강과 낙동강 물로 키운 쌀과 무, 배추에서 마이크로시스틴 독이 각각 킬로그램당 일 점 삼, 일 점 팔오, 일 점 일 마이크로그램 검출되었다. 쌀과 무와 배추는 우리의 주된 식재료들이고 밥과 김치로 이들은 함께 섭취할 가능성이 높다.
수문을 개방하면 녹조가 사라질 뿐만 아니라 이번 겨울 수문이 개방된 합천 창녕보 상류 모래톱에는 수십 종의 겨울 철새와 멸종 위기종이 모여들어 생명을 꽃피웠다.
좀, 좀 나오시라 하죠.
아니 우리가 전달해주고 그냥 갈게요.
예. 내려오시라 하죠.
서류, 서류 준다는데 왜 안 되는 거야?
저희가,
서류 준다는데.
저희가 올라가는 게 두려우면 내려오시라.
그러면 갖다 줄게요. 서류 나오잖아.
예. 아니, 이거 전달하고 갈게요.
이거 전달하는데 왜 못 전달하는 거야? 왜? 왜?
전달하고 갈게요.
어?
전달만 하겠습니다. 자,
이, 이 경찰은 지금 국민의힘 경찰이야 지금. 어?
내려오시라 해서 그러면 우리가 올라가는 게 마땅찮으면
지금 국민의힘 당원이야. 왜 이게 이 많이 막고 있어 우리가?
내려오시라 해서.
아니, 서류 전달한다는데도 뭐 안 한다면 어떡해? 그럼 하루 종일 여기 있어요?
선거에 국민의 목소리 들어라! 뭐하노 지금?
그럼 여기 하루 종일 있읍시다. 막 자기도 같이 있겠지.
도대체 이게 말이 되나? 서류 전달 안 받는다는 말이 돼요?
아니 아니 뭐 떼거리로 몰려가는 것도 아니고 한두 사람 가서 이건 뭐
어? 아니, 우리가 정당한 요구를 또 봐야 될 거 아니야.
어?
보지도 않고 무조건 거부한다?
아 여기 경비 책임자가 없어.
이 뭐 대통령이 다 된 줄 아는가 보지?
어? 이거 책임자가 없나? 이거 올라가 한두 사람 올라갔다 왔는데 그 이래 막는 거야?
대통령이 다 된 걸로 생각하나 봐.
어? 뭐 도둑질 해라는 게 막나?
참네.
뭐가 무서워가 이래 사람을 첩첩이 이렇게 막고 있노?
아, 서류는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서류는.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이게?
흘러라! 사대강! 흘러라! 낙동강!
말도 못하게 하는, 뭐, 당이 무슨 국민의 당이야?
지켜보고 있습니다. 도대체 저 사람들이 와저라노? 예. 흘려라! 낙동강! 흘려라! 사대강! 사대강 사업 재자연화 폐기 선언하는 윤석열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